파리를 가기 위해서 이제 중국 상하이에 있는 푸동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태어나서 중국 처음 와봐. 물론 대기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냥 공기를 느낄 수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있다가 나중에 한 12시쯤에 다시 파리로 출발하는 비행기를 타서 이제 정말로 파리로 가보려고 합니다. 중국어 하나도 모르는데. 근데 여기 승무원분께 여쭤봤는데 여기 거의 대부분 승객분들이 다 환승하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그냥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읽을 줄은 모르지만 출구만 알 것 같은데. 그리고 비행기에서 되게 하늘 구경하고 비행기 뜨니까 너무 즐거워서 좀 즐기려고 했는데 이제 잠도 못 잤었고 인천공항을 시작해서부터 그 다음에 계속 긴장했던 게 조금 긴장했던 게 풀려서 <laughs> 진짜 자다가 갑자기 그 샐러드인가? 그거 주셔서 샐러드 먹나 일어나고 다시 자고 일어나서 하늘 사진 찍고 다시 자고 이거 뭐 반복했어. 그러다가 이제 도착해가지고 좀 짧지만 푹 자서 좀 쌩쌩합니다. 일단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일단 나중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아, 근데 아까 너무 쫄려가지고 아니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고 무슨 약간 조용하고 뭔가 고급스러운 분위기길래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VIP 라운지더라고. 그냥 108, 135 게이트 그것만 내가 보고 와가지고 그래서 다시 안내데스크에 물어서 여기로 허겁지겁 뛰어왔죠. 그래서 좀 정신이 없어. 마지막 중국 동방항공 비행기를 탔는데 기내 최고, 기내 최고. 베개 주고 담요도 주고. 근데 하나 아쉬운 게 배터리 충전 USB 단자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좌석도 엄청 넓어요. 네. 전 여기 두 자리 요거라서 엄청 넓어 좋아요. 아, 잘못 알았어. USB 충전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제가 못 봤어요. 이거는 이어폰 꽂는 것 같은데 이거랑 네, 여기 USB 꼽는 게 있네요. <laughs> 못 봤어요. 이거. 보통 여기 있었어가지고. 네, 빵 오쇼콜, 팡 오쇼콜.